고깃집 앞에 아저씨들이 이쑤시개로 막 빼면서 고등학생들이 떡볶이 그리고 김밥을 먹고 이쑤시개 모습을 아마 보시기 힘드셨을 거예요. 플라그라고도 하고 치태라고도 하는 이 미세한 임플란트에도 염증이 생겨서 정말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잇몸에 자극을 주지 않으면서 임플란트 이 뿌리를 형성하고 있는 부분을 깨끗하게 세척하고 있는. 안녕하세요. 치통령 이치중 원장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정말 쉽게 접하고 그리고 식사 이후에 꼭 찾을 수밖에 없는 이 이쑤시개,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릴까 해요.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이쑤시개를 이렇게 입에 물고 대화를 하면서 빼내는 모습들을 식당 앞에서 또 많이 보실 수가 있고, 영화 장면들에 이쑤시개를 물고 있거나 아니면 손에 들고 있거나 그런 장면들도 많이 보실 수가 있겠죠. 일본의 도쿠가와 막부 시대의 하급 무사들이 정말 먹고 살기 어려웠던 시절에 이쑤시개를 물고 다니면 밥을 배불리 먹었다는 그런 증거, 징표로 여겨지는 시대가 있어서 허세 같은 거죠. 그래서 아마 홍콩 배우들도 이렇게 물고 실제로 빼는 게 아니라 씹고 다니고 그런 캐릭터들이 만들어지고 했던 것 같아요. 이쑤시개로 우리가 음식물을 빼내게 되면 큰 덩어리를 빼내려고 하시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껴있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치아 사이에 음식물이 끼게 되면 굉장히 뭔가 낀 느낌, 치아 주변에 인대가 있는데 이 인대가 이 불편한 느낌을 유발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빼내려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빠졌을 때 시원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지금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음식물이 빠진다 하더라도 그 사이에 있는 음식물과 침과 섞여 있는 이 미세한 필름들이 치아와 치아 사이 그리고 잇몸 속에 있기 때문에 음식을 쏟았을 때 음식물의 큰 덩어리만 줍고 그리고 국물은 그대로 남아있는 거하고 거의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쑤시개 이게 이 나무의 형태로 제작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음식물만 깨끗하게 빼낼 수가 없고, 우리가 그 부분을 이렇게 후비면서 음식물을 빼내다 보면 사실 음식물이 한 개는 빠진 것 같지만 더 작은 거는 더 깊숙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 안쪽에 있는 인대, 그리고 인대를 싸고 있는 또 조직들이 있는데 이 조직 안으로 밀려 들어가면서 외부 물질인 음식물 그리고 세균들까지 침투하게 되니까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잇몸이 확 부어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진료실에서 사실 이 치간칫솔 그리고 치실을 정말 많이 추천하고 그리고 사용 방법들을 많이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이쑤시개로 제거되지 않는 저 치아와 치아 사이에 있는 바이오필름이라고 하고 플라그라고도 하고 치태라고도 하는 이 미세한 세균 막, 치아의 면을 치실로 닦아줌으로써 실제로 거기에 있는 미세한 면들이 제거되고 치실을 빼서 보면 이렇게 여기에서는 검정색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저희가 진료실에서 사용하는 잉크 자국인 거고요. 실제로 식사 이후에 치실을 써보면 얇은 흰 색깔로 나오는 플라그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미세한 모들이 달려있는 치간칫솔이라는 게 있는데요. 치아와 치아 사이에 있는 잇몸 위쪽을 관통해서 그 주변까지 깨끗하게 음식물을 빼내는 것 이상으로 깨끗하게 치아의 뿌리 쪽에 연결된 부분을 깨끗하게 닦아주는 모습을 보실 거예요. 이럴 때는 치간칫솔이나 치실을 더 열심히 써주셔야 돼요. 그 사이에 있는 플라그로 인해서 잇몸이 부어 있는 거기 때문에 치간칫솔이나 치실로 해당 부위에 바이오필름, 이 치태를 깨끗하게 제거를 해주면 자연스럽게 피나는 게 멎고요. 피가 났다. 그럼 내가 여기 잘 못 닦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칫솔과 치간칫솔 그리고 치실을 이용해서 그 해당 부위를 더 잘 닦아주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진료실에서 제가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저 양치 열심히 하는데요, 저 칫솔 열심히 썼는데요 라고만 얘기하시더라고요. 설거지도 정말 전문적으로 깨끗하게 하려면 정말 많은 용품들이 필요하듯이 사실은 칫솔, 그리고 치아 사이를 닦아줄 수 있는 치실, 그리고 잇몸 안쪽까지 접근할 수 있는 치간칫솔, 그리고 그 이후에 리스테린 하면 안 되구나. 가글 제제 같은 경우에는 합성물들을 이용해서 깨끗하게 닦여 있는 부분에 한 번 더 화학적인 제제가 들어가서 좀 더 상쾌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이라고 생각해서 용도에 맞게 잘 조합해서 사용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치간칫솔 그리고 치실을 사용하면 치아와 치아 사이가 벌어질 거라고 생각하셔가지고 진료실에서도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 고깃집 앞에 아저씨들이 이쑤시개로 막 빼면서 얘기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으실 텐데, 고등학생들이 떡볶이 그리고 김밥을 먹고 이쑤시개 모습을 아마 보시기 힘드셨을 거예요. 그 이유는 연령에 따라서 치아와 치아 사이에 있는 잇몸의 공간이 달라지는데요. 제 교정 환자인데 10대다 보니까 치아가 배열되고 나면 치아와 치아 사이에 이렇게 잇몸의 공간이 빽빽하게 차서 빈 공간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게 되는데요. 30대 환자를 보시면 교정 끝나고 나서 저렇게 약간의 치간 공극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60대가 되면 더 큰 공간들이 생기는 게 일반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런 공간들은 자연스럽게 노화의 일부로서 잇몸뼈가 조금씩 내려가면 잇몸뼈를 싸고 있는 잇몸도 같이 조금씩 이렇게 퇴축되면서 치간 칫솔을 사용하거나 치실을 사용해서 생긴 공간이 아니라 세월이 지나면서 생긴 자연스러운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인천대교인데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긴 사장교예요. 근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긴 다리 사이에 저렇게 교각들이 존재하는 거고, 이 교각들을 정말 많이 만들면 다리가 더 튼튼해질 것 같지만 실제로는 교각들이 많아지면서 물의 흐름도 바뀌고, 그리고 물때도 더 많이 끼고, 그리고 큰 배도 왔다 갔다 할 수 없는 것처럼 치아와 치아 사이도 적당한 공간이 생겨야만 음식물의 흐름, 그 공기의 흐름을 다 깨끗하게 순환시키면서 잇몸의 건강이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기 때문에 치아를 이동시키면서 형태를 개선하고 자연스럽게 잇몸이 재생되는 건 도모할 수 있지만 강제로 그 사이를 막거나 하면 안 되고요. 최근에 오셨던 환자분이신데 타 병원에서 라미네이트를 조금 무리하게 하다 보니까 저렇게 공간을 다 막아서 자일리톨 껌을 여러 개 붙이고 있는 것처럼 네모칸이 돼버려서 실제로는 잇몸이 더 많이 부어있는 모습을 보실 거예요.
치아와 치아 사이, 그리고 잇몸의 형태, 그리고 잇몸뼈의 형태는 자연스러운 공간의 형성과 그리고 해부학적인 그런 조화를 통해서 인위적으로 만드는 게 아니고 그렇게 형성이 되게 해줘야 됩니다. 구독자분들 중에서 그 임플란트를 해보신 분이 계시면은 음식물이 너무 많이 껴서 진짜 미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물론 치아와 치아 사이가 벌어져서 그런 경우도 있지만 이 공간들을 잘 형성해주고 그 사이로 공기, 그리고 물, 그리고 치간칫솔이 통과할 수 있게 해줘야만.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래쪽에 너무 치아와 치아 사이, 임플란트 사이가 비좁게 되면 임플란트에도 염증이 생겨서 정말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임플란트를 이렇게 분리시켜서 보시다시피 치간칫솔이 미세하게, 물론 아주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임플란트 치아의 사이의 공간에 치간 공극이 정말 중요하고, 거기에 치간 칫솔을 잘 써주시는 거는 임플란트의 수명을 정말 길게 동안 가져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보시는 장면은 치아를 닦아내는 게 아니라 임플란트 하방에 있는 잇몸뼈 주변을 싸고 있는 plaque를 airflow scaling이라는 장비를 이용해서 지금 자세히 보면 실제로는 물이 나오고 있고요. 물 안에 파우더가 섞여서 그 안쪽에 잇몸에 자극을 주지 않으면서 임플란트 이 뿌리를 형성하고 있는 부분을 깨끗하게 세척하고 있는, 아주 고압으로 자동 세차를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칫솔로 닦거나 치간 칫솔로 닦기 어려운 부분들을 저렇게 정기적으로 잇몸 속까지 깨끗하게 닦아주는 것만으로도 임플란트 수명은 정말 조금씩 더 연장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 정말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이 이쑤시개가 실제로는 정상적인 잇몸 공간 그리고 정상적인 치주 조직까지 망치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 답답한 마음에 일단 음식물을 빼내는 거에 집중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경각심을 좀 불러일으키고 올바른 음식물 끼었을 때 빼내는 방법 그리고 위생용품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다음번에 또 다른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마지막 멘트가 제일 깔끔했던 것 같아.
인사할 때가 제일 즐거우셔. <laughs> 내가 이제 끝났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
<laughs> 그치. 퇴근각이지.